어, 단백질 많고 또 탈모 예방에도 좋고 다이어트도 좋고 또 어, 노화 방지에도 좋은 콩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이 저희 콩은 지금 묵은 콩이에요. 계량컵으로 두 컵을 이렇게 씻어 줍니다. 어, 혹시나 이물질 있나 어, 그런 것도 확인도 좀 해주고, 두 컵에 물 여섯 컵 넣어 가지고 이제 다시마 섯 조각 넣어 가지고 하룻밤 저는 불렸어요. 묵은 콩이라서 하룻밤 불렸답니다. 해콩은 하룻밤 안 불려도 돼요. 한 어, 세 시간이나 네 시간 이렇게 불리면 돼요. 이렇게 불려줍니다. 어, 이게 불린 거에서 이제 다시마 조각은 건져내고 생강 몇 톨 넣어줘요. 생강 넣어주고 식물성 식용유 한 컵 정도, 한 스푼 넣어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팔팔팔 끓여줘요. 여기에 이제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 콩 불린 물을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 콩, 음, 그 불린 물이 안토시안 성분이 많잖아요. 이때 강불로 끓여줍니다. 강불로 끓여주면은 이렇게 지금 거품이 일어나거든요. 거품을 다 걷어줘요. 거품을 수저롭게 걷어주면 이제 맑은 깨끗한 콩장이 돼요. 이렇게 어, 거품을 한번 이렇게 걷어주고, 음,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중불로 계속 끓여줄 거예요. 콩을 여기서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달아질 때까지 지금 여섯 컵 넣었었거든요. 어, 이렇게 어, 중불로 계속 끓여줘요. 이 정도까지 끓여줄 때 이제 물을 또 한번 추가를 해줘요. 어, 여기서 추가를 해가지고 어, 어느 정도 얘네가 이제 좀 달아지면 간장을 넣어줘요. 간장, 진간장 네 스푼 넣어주고 조선간장 두 스푼 넣어주고, 이게 완전히 물이 달아질 때 이제 진간장, 간장 넣어가지고 물이 달아질 때 이때 이제 어, 조청을 넣어줘요. 조청 네 스푼 넣어줍니다. 두 컵에 네 스푼 넣어줘요. 조청은 달지가 않아요. 이거는 엿기름하고 쌀하고 해가지고 어, 만드는 어, 조청이라서 어, 천연 천연 당원이에요. 천연 당원. 네 스푼 넣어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조청물이 어, 조청이 들어가면 또 물이 묽어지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조, 졸여줘요. 센 불로 하면 안 돼요. 이때는 중약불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중약불로. 예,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브루스타에서 하기 때문에 어, 불 조절을 어떻게 말을 못 하겠어요. 근데 어, 어, 렌즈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중약불로 해가지고 예, 이렇게 지금 졸여줍니다. 그럼 윤기가 반질반질 나죠? 어, 부드럽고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어, 검정콩장이에요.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물이 줄어들어요. 완전히 이렇게 줄어들면 이때 이제 완전히 줄어들어야 돼요.
설탕을 미리 넣어주면은 콩장이 너무 딱딱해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무리 때, 어, 안 넣어줘도 되는데, 어, 우리 손녀 좀 주려고 조금 설탕 이때 이제 다 졸였어요. 이때 정도 이제 졸여지면은 조금 부족한 거, 어, 여기다 간이 좀 부족해서 참치액젓 작은 스푼으로 하나 넣어줍니다. 참치액젓 먼저 넣어주고 간을 완전히 맞춰놓고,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조금 부족한 당, 어, 황설탕, 흑설탕, 음, 이렇게 한 스푼 넣어줘요. 어, 한 스푼 넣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면 돼요. 이렇게 이제, 어, 드적거려 가지고 설탕 넣고 너무 많이 끓이면 좀 딱딱해져요. 그러니까 살짝, 음, 이렇게 이제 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콩장에 물이 많은 것 같아죠? 근데 식으면은 콩장에 물이 별로 없어요. 너무 또 콩장이 빳빳하면, 어, 맛이 덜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물이 어느 정도 이 정도 됐다면 불을 꺼주고, 불을 꺼줄 거예요. 이렇게 나오죠. 이게 물을 간장물을 위에다 이렇게 부숴가면서 불을 완전히 꺼줍니다. 자, 마무리 시키는데, 어, 불 꺼주고 나서 이제 이때, 음, 식물성 식용유 참기름 조금 돌려줘요. 한 스푼 정도. 음, 이렇게 조금만 넣어줘요. 그리고 불 끄고 나서 이렇게 해줘요. 조금만 넣어주고 통깨로 마무리 탁톡톡 하면 맛있는 콩장, 어, 이렇게 완성입니다. 정말 맛있어요. 됐다.